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제가 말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한계치에 도달해가지고 말을 할 수 있는 장소, 그 유튜브 대박인 거예요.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하고 진짜 너무 웃겨요. 테스트를 많이 거쳐 제가 할 때마다 비행기가 계속 지나갔고 세상에 이래요. 제가 찍을 때마다. 한 번은 이제 카메라를 본격적으로 켰는데 이제 진짜 좋은 카메라가 있었거든요. 카메라가 꺼진 거예요. 심지어 뭐 까치도 아니에요. 까마귀가 울고 제가 찍을 때마다 항상 새가 울어요. 새가 공격 소리 나고 난리가 났어요. 그래서 이제야 <laughs> 제 소개는 나중에 차차 하도록 해요. 왜냐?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시잖아요. 아, 저희 집 특성상 약간 집에 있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래갖고 그쵸, 제 말이 너무 많아요. 네, 날씨 너무 좋아요.
더워가지고 좋아요.
제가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요. 이제 밖에 나가잖아요. 눈을 못 떠요. 이제 여러분들 대신에 쉬어드리고 뭐 날짜가 그래서 텐트를 한번 쳐볼까 해요. 왜 집에 이러고 있냐고요? 아, 저 원래 이거 입고 자요. 이거 입고 자요. 이 가방에 이제 별게 다 있어요. 별게 다 있어요. 아, 이거 제가 못해요. 제가 못하고. 네, 그냥 조금 열렸는데 괜찮을 거예요.
아, 너무 힘들어요. 집에 진짜 원터치가 있거든요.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요. 유튜브 진짜 하고 싶은데.
다음에 같이 설치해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